많은 이들이 어, 쉽게 빠지는 죄 가운데 하나가 험, 험담입니다. Gossiping. 이유야, 이유야 어떤진, 어떤든 어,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를 어, 외면한 채 다른 이들의 비밀을 깨내는 데 더 관심을 두곤 합니다. 그러나 모든 비밀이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어떤 비밀은 오히려 거룩한 것을, 것일 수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주님께서는 겸손한 봉사를 통해 그분을 믿고 사랑하는 이에게는 반드시 하늘의 상급이 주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And I just think of this morning, I think of examples, um, you know, all of our volunteers who helped make uh, the Parish Day, 우리 본당, uh, 본당날 yesterday, uh, a great um, celebration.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그렇지요? 숨겨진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져 훤히 나타나기 마련이다. 형제 여러분, 오늘 하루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선행을 해 보십시오. 이를테면 누군가를 위해 좋은 일을 하고도 그 사람에게 알리거나 뭐 에스엔에스에 올리지 마십시오. 배우자나 이웃을 위해서도 조용히 선을 행해 보십시오. 불만을 돌려 말하거나 상, 상대를 채, 죄책감에 빠뜨리려는 마음이 아니라 순전히 그 선이 결국 나 자신에게도 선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 지닌 역설입니다. 믿음과 희망과 사랑의 은총은 깊이 개인적이지만 결코 개인에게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믿음과 희망과 사랑 안에서 성장하고자 한다면 그것을 사랑, 사, 살아내고 나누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정녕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줄로 여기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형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선을 행할 때 자기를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라 예수, 예수화 창립자 성 이냐시오 로욜라께서 남기신 표어처럼 하느님의 더 큰 영광과 영혼들의 구원을 위하여, 위하여라는 마음으로 하십시오. You know, for the greater glory of God and salvation of souls. 즉 크든 어, 작든 어떤 행동도 하늘의 아버지께 영광을 드리고 영혼을 구원으로 이끌기 위한 어, 의도로 바쳐진다면 영직, 연, 영적으로 깊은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오늘 복음 어, 환호송에서 우리가 고백한 대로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너희 아버지를 찬양, 찬양하게 하여라. 우리 모든 선행이 오직 하느님 영광과 영혼들의 구원을 위하여 은, 은밀히 어, 그러나 빛나게 드러나도록 기도합시다. 아멘.